자, 마스크 만들기 영상으로 한번 찍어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겉감하고 안감 재단에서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 먼저 하실 거는 나중에 위와 아래가 뒤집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표시를 먼저 해주세요. 위쪽에다가 먼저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자, 각각 먼저 시접 정리를 한번 해주는데, 오버록 있으신 분들은 오버록 시접 정리해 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오버록 스티치로 재봉을 할게요. 오버록 스티치로 각각 낱장으로 진행을 하고요. 자, 오버록 스티치 같은 경우에는 노루발, 기본 노루발을 사용을 해도 되지만 오버록 스티치 자체가 좌우로 움직여가면서 재봉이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빠르게 작업을 하다 보면은 위에 실이 장력이, 윗실 장력이 세지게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스티치가 그냥 호장에다가 하게 되면은 여기 끝부분이 쏙쏙쏙 말려 들어가는 현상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막아주기 위해서 요 일반적인 기본 노루발 말고 이렇게 오버록 가이드 노루발 또는 오버록 스티치 노루발을 사용을 하게 돼요. 그래서 노루발을 바꿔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자, 스티치 사용하기 전에 노루발 먼저 바꾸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오버록 스티치 먼저 할게요. 자, 테스트 원단으로 먼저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버록 스티치 노루발 사용을 한 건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스티치의 바깥쪽 한 번씩 되게끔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스티치 사용을 하실 때 조금 더 나는 스티치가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실 경우에는 실 장력, 윗실 장력을 조금 더 숫자를 낮춰주세요. 자, 이쪽이 아까 기본적으로 한 거고 윗실 장력을 이로 저는 낮췄어요. 낮췄더니 이 부분이 좀 더 매끄럽게 진행이 되죠. 이 노루발, 가운, 오버록 노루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운데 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 실이 걸려서 좀 더 원단이 당겨지는 걸 방지를 하게 돼요. 자, 연습 한번 해봤으니까 원단 놓고, 본 원단 놓고 시접 정리합니다. 실이 저는 실이 바늘에서 빠져버렸어요. 다시 끼우고 시작할게요.
자, 가이드 부분에서 원단이 너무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게끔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곡선이기 때문에 자, 신경 써서 원단을 막 열심히 잡아당기거나 하면은 원단이 늘어나겠죠. 바이어스 방향으로 원단이 쭉 늘어나니까 그러지 않도록 손에 좀 힘 살짝 빼주시고 방향만 맞춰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 자, 저는 지금 시간 관계상 그냥 진행하도록 할게요. 일단 네 장을 전부 다 겉감, 안감 각각 호장으로 이렇게 오버록 스티치로 작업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일 센티미터 시접으로 재봉을 할 거기 때문에 오버록 노루발 빼고 기본 노루발로 바꿀 거예요. 자, 기본 노루발로 바꿔서 장착을 하고 스티치 바꿔야겠죠. 시접 일 센티미터 되게끔 맞춰주시고, 자, 이렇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시침핀 꽂고 진행하세요. 두 장이 틀어질 수 있으니까 노루발 오른쪽 끝에 원단끈 맞춰놓고 진행합니다. 자, 하실 때 장력은 아까 낮추셨던 분들은 다시 원래대로 높여야겠죠? 자, 됐으면 시접 일 센티미터로 재봉을 해놨고 겉감도 똑같이 진행할게요. 자, 겉감도 한 번 더. 시작과 끝부분 되돌아박기 튼튼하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겉감, 안감 준비를 해주시고, 자, 됐으면 지금 박아 놨던 시접을 좌우로 양쪽으로 갈라줍니다. 이게 가름솔이죠. 그래서 이렇게 갈라주세요.
음, 보시면 이렇게 좌우로 갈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 아까 우리가 위에를 먼저 표시를 해놨잖아요. 윗면을 먼저 이렇게 영 점 칠 센티미터로 두 번 접어 놓을게요. 영 점 칠, 여기도 시접 갈라진 채로 영 점 칠 해서 시침핀 꽂아 놓으세요. 그래서 영 점 칠로 두 번 접어서 이렇게 해준 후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 박을 거냐면 간혹 가다가 이렇게 접어놓고 여기 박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 박으면 이렇게 들리죠? 자, 접혀 있는 들어간 쪽의 끝부분, 끝에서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들어온 데다가 여기를 박을 거예요. 자, 상침합니다. 역시 되돌아박기 해주세요. 저는 일단은 시침핀 하나만 꽂았어요. 이거는 저는 익숙해지기도 했고, 어, 시간 관계상 진행하지만 집에서 하실 때는 꼼꼼히 시침핀 꽂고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자, 동영상 촬영이 저도 처음이다 보니까 되게 낯서네요. 어색하고 세팅하는 데만 해도 되게 오래 걸렸어요. 자, 이렇게 자, 됐으면 이렇게 됐죠? 자, 된 상태에서 안감 했고 겉감 진행할게요. 실은 바로바로 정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가서 하려면 지저분하니까. 자, 겉감도 마찬가지 안감처럼 자, 영 점 칠 두 번 접어서 코 쪽이에요.
동영상으로 빠르게 전 과정을 보여드려야 되다 보니까 마음이 급해지네요. 손도 잘 안 움직이는 것 같고. 자, 되돌아박기에서 실 끊어주세요. 자, 됐으면 겉감하고 안감 부분의 코 위쪽 부분이 완성이 됐죠. 자, 됐으면 겉감의 겉면하고 안감의 겉면하고 서로 마주보게 겹쳐요. 자, 그 다음에 좀 전에 영 점 칠 두 번 접은 곳 말고 아래쪽에 남은 부분 시접 양쪽으로 갈라진 거 확인하면서 시침핀 꽂아줍니다. 자, 사이드까지 꽂아주면 이따가 재봉할 때 손이 좀 편하겠죠. 저는 작업할 때, 재봉할 때 손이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시침핀을 좀 자주 쓰는 편인데 익숙해지면은 안 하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시침핀을 사랑하는 편입니다. 음, 땀 길이는 기본적으로 쓰는 이 점 오 정도 쓰시면 돼요. 원단이 두껍지 않기 때문에 땀 길이는 이 점 오 정도 쓰는 걸로 하고, 자, 됐으면 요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 지금 재봉한 쪽에 시접을 그대로 놔두면 안 되겠죠. 오버록 스티치로 다시 한 번 더 해줄게요. 어, 오버록 스티치 하고 가죠. 생략할까 하다가, 아, 요 부분은 오버록 스티치를 해도 되고요. 조금 더 다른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지금 저희가 시접을 영 점, 아, 일 센티미터를 줬잖아요. 그러면 지금 박아놓은 쪽에 시접을 영 점 삼 정도로 이렇게 깎아주세요.
자, 그러면 시접이 굉장히 작아졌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어요. 겉감 쪽에서 안감이 안 보이게끔, 지금 보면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겉감에서 안감이 바깥쪽으로 보이면 배기 싫으니까 좀 더 깔끔하게 겉감에서 안감 안 보이게끔 손으로 좀 잡고 시침핀으로 잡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바깥쪽도 한 번 더 이렇게. 자, 시접이 간혹 가다가 이렇게 해서 이쪽에 바꾸세요 하면은 다 바꿔놨는데 여기 부분이 시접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재봉선의 시접이 최대한 바깥쪽으로 나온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찌그러진 채로 안쪽으로 다 들어간 상태로 그냥 박으시는 분들 계세요. 그렇게 되면은 전체적인 쉐입이 무너지니까 내가 박아놓은 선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 저희가 시접을 영 점 삼 센티미터만 남기고 잘라냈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얘가 삼보다는 더 크게 한 사 밀리미터나 오 밀리미터 정도 되게끔, 자, 여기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까지 아까 잘라놓은 원단 끝이 와 있다면 그거보다 더 크게 원단 끝에서 사, 오 밀리미터 들어온 대로 쭉 상침해서 시접이 안으로 쑥 들어가게끔 고정 바느질 할게요. 자, 저는 아까 해놨던 게 오버록 스티치가 세팅이 돼 있었어요. 자, 마찬가지 되돌아박기 해주셔야 돼요. 자, 시침핀을 제가 꽂고 박았죠? 그래서 어, 땀 길이가 아주 작지 않고 시침핀이 아주 두꺼운 게 아니라면 그냥 하셔도 어느 정도는 조금 커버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겉감하고 안감의 시접 가운데가 연결선이 딱 만나게끔, 제가 패턴 자체를 안감이 겉으로 보일까봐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내렸어요. 그래서 안쪽에 이렇게 맞춰서 시침핀을 꽂아주세요.
시침핀 꽂으실 때도 지금처럼 끝이 이렇게 튀어나오면 손이 많이 다치니까 이렇게 살짝 원단 속으로 숨겨주시면 손 안 다치고 작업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자, 끝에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잡아서 해주시고, 자, 그 다음 뭘 할 거냐면 이쪽에 양쪽 끝에 좌우 끝에 끈을 끼울 끈 터날 부분을 접습니다. 여기 시접을 제가 이 점 오를 줬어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 한번 접고 일 점 오를 한번 더 접을게요. 접고 나서 내 손 편하게 시침핀으로 고정하고 있으라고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자, 됐으면 우리가 박을 위치는 여기에요. 지금 보시면 여기 부분은 시접이 많이 두꺼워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아까까지 계속 스티치 땀 길이를 이 점 오 정도를 썼다면 삼 점 영 정도로 키우세요. 땀 길이가 좀 커야 얘가 밀어내는 힘이 좋거든요. 자, 그리고 그래도 나는 얘가 좀 잘 안 넘어갈 것 같다 하시면 요 같은 두께로 뒤쪽에다 뭐 하나 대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저는, 어, 노루발 자체에 이 leveling 버튼이 있어요. Leveling 버튼이 있는 노루발이기 때문에 두꺼운 부분도 잘 넘어갈 수 있는 이득이 있죠. 좀 편해요. 음, 이렇게 반대도 똑같이. 음. 자, 됐으면 남은 실들 좀 정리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이제 끈 끼울 차례죠. 끈을 먼저 돗바늘에다가 끼워주세요. 끝에 살짝 부분만 이렇게 끼워주시고 마스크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끼워주세요. 왜냐면 위쪽으로 하게 되면 겉과 막감 분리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위쪽이 좀 길게 많이 나오게끔 끼워주신 후에 스토퍼 이렇게 끼우는데 끝쪽이 살짝 뻑뻑해요. 여기 꽉 잡으시고 당긴 후에 반대로 한 번 더, 자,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도 똑같이 한 번 더 끈 끼우고 아래에서 위쪽으로 스토퍼 한 번 더 끼우고 아래로 한 번 더. 자, 이렇게 돗바늘까지 빼주고요. 자, 다 됐으면 여기 부분 이렇게 매듭 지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안쪽으로 쏙 숨겨주시면 좀 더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마스크 완성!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어, 혹시라도 패턴 그릴 때 수성펜을 쓰셨던 분들은 수성펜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수성펜 표시되어 하셨던 분들은 특히나 밝은 원단을 썼을 때는 바로바로 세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뭐 마스크니까 바로바로 이제 세탁을 한 후에 착용을 하시겠지만 어, 그렇지 않을 경우에도 바로바로 세탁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그대로 놔두고 잊어버리고 있다가 나중에 요거 아 맞다 빨아야지 하고서는 그때 보면은 수성펜 부분이 갈변되어 있어요. 원단 자체에 변형이 생기기 때문에 그거 방지하기 위해서 바로바로 세탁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완성 됐습니다.